용띠의 분들은 2025년 이것만 조심해도 한 해를 무사히 보내실 수 있습니다. 용띠의 분들은 타고나기를 자존심이 강하고 의리가 있는 분들입니다. 지난 3년간은 삼재를 보내며 현실의 한계에 마음을 굽혀야 하니 자존심이 상하여 심신이 답답했을 것입니다. 예상치 못했던 일들이 눈앞에 닥치고 일이 풀릴 듯 풀리지 않으니 바빠서 몸이 고달프기는 하지만 실속을 차리지 못하였습니다. 그리고 들어오는 돈보다 나가는 돈이 더 많아 재물이 모이기 어려운 시기를 보내셨을 것입니다. 그러나 2025년부터는 운이 풀리기 시작하여 그간 겪었던 고생의 결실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. 2025년에는 반환의 운이 들어오니 이는 귀족의 사주라고도 불리는 금여와 같은 맥으로 풀이하여 신분이 상승하고 명예를 누리며 재물을 얻을 수 있는 부귀공명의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용띠의 분들이 2025년도를 잘 보내시려면 마음을 다스려야 합니다. 지난 몇 해간 상황이 좋지 않았다 보니 마음에 우라가 들어 조급하고 예민해질 수 있습니다. 이성보다는 감정이 앞서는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. 좋은 운은 사람의 손을 통해 발휘됩니다. 내가 나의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여 불길이 다른 사람에게 향하게 된다면 사람을 잃게 되니 잘 풀릴 일도 어긋날 수 있습니다. 모든 일은 순조롭게 잘 풀릴 것이니 욕심을 조금 내려놓으면 좋은 결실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.